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 파이코인인데요. 자, 파이코인이 이제 올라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분위기는 썩 좋진 않아요. 파이코인 분위기는 정말 살벌하게 안 좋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살벌하게 안 좋은데, 그나마 조금 희망적인 소식이 뭐가 있느냐면, 이더리움이, 이더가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이더가 세상에 놓은 이후로 가장 높은 값을 벽을 뚫어버렸어요. 엊그제 비트코인도 벽을 뚫고 올라갔잖아요. 그죠? 비트코인도 역사상 최고 12만 2천 달러, 12만 3천 달러 뚫어버렸잖아요. 그죠? 비트가 뚫더만 이더도 역사상 최고 저점을 뚫어버렸어요. 4,897달러 이게 전고점이었는데 4,800달러 뚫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더도 역사상 최고 저점 다 뚫었습니다. 비트가 먼저 뚫고 그 다음 이더 뚫었죠. 그러면은 누구나 다 아는 정답이 이제 alt가 뚫을 차례가 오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알트 코인 중에 좀 섭섭하게도 우리 파이코인이 이제 alt에 들어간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섭섭하긴 합니다. 제 alt라는 뜻은 이제 비트코인 말고는 다 alt란 뜻이니까 언젠가는 우리 파이코인이 alt란 단어도 없어졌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그나마 좀 파이코인이 좀 안 좋은 시절인데 급격하게 좋은 이렇게 반환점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더가 전고점을 뚫었다는 게 굉장히 큰 겁니다. 비트가 전고점 뚫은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나마 이더가 또 뚫었다는 거. 비트 뚫고 한 달 안 되죠, 그죠? 비트가 전고점을 다 뚫고, 전고점이라 그런 거는 그 전 전고점에서 최고점까지 다 뚫은 걸 말씀드리는 건데, 비트 뚫었죠? 최고점도, 전고점보다 최고점이라 해야겠네요. 비트도 최고점 뚫었고요. 이더도 최고점을 뚫었어요. 둘 다 코인이 만든 이후로 최고 고점을 다 뚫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는 좀 못 올라가고 그동안 눌려있고 억눌려 있는 코인을 찾아야 돼요. 쉽게 말하면 number one two 코인이 이 정도 치고 올라가면요, 이게 이제 순환매매라 그래서 순서가 딱 내려오는데 억눌려 있는 코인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파이코인이 가장 억눌리지 않나요? 아니, 뭐 솔라나도 가고 리플도 가고 뭐 스텔라 루멘도 가고 뭐 도지도 가고 뭐 월드도, 아니 뭐 트럼프 코인도 가, 전부 다 그나마 꿈틀꿈틀꿈대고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반대로 쭉 내려가는 코인은 유일하게 파이코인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유일하게 내려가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 아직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파이코인 진짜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4달러 올라가, 0.4달러 갔다가 또 0.3달러 다시 내려오잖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더가 전고점 뚫었기 때문에 우리 파이코인도 순환매매에 의해서 올라갈 확률이 좀 높아진다. 그러면 여기서 촉발되는 뭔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뭐 촉발되는 게 뭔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촉발되는 게 9월 달에 오픈소스를 뭐 이렇게 개방한다고 썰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재단에서 공식 발표는 확실하게 하지 않았는데 거의 뭐 재단 발표 비슷한 것처럼 나왔어요. 재단에서 정확하게 오픈소스 언제 발표하겠다 안 나왔습니다. 니콜라스 재단에서 진짜 발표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거의 정황상 9월 달에 오픈소스를 오픈할 거라는 썰이 나왔죠. 그죠? 썰이 그러니까 좀 애매한 썰입니다. 애매한 중간점인데, 중요한 그것보다 진짜로 9월 달에 우리 파이코인이 오픈소스가 되게 되면은 뭐 이게 은근히 조금 큰 호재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응하는 호재 있죠. 유저가 반응하는 호재. 우리 같은 개미들이나 기관들이나 이게 반응하는 호재로서는 굉장히 오픈소스가 큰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파이코인이 강남에 아파트를 하나 샀다고 칠게요. 강남에 아파트 하나 사가지고 밖에 이제 파이코인 해가지고 아파트 하나 샀어요. 파이코인 강남에 아파트 하나 샀고 파이코인 아파트 하나 샀잖아요. 우와, 그 파워테리스 옆에다가 또 60층, 80층 건물에 파이코인이라는 강남에다가 아파트 하나 지어놨는데 우리는 밖에서만 구경하는 거죠, 지금은. 와, 파이코인이 강남에 아파트 올렸다며 하면서 밖에서만 구경하는 거죠. 뭐 금덩어리 뭐 금칠 해가지고 막 올려놨는데 밖에서만 구경하게 해놨죠. 그런데 오픈소스가 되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 파이코인 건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가갖고 이제 숟가락하고 젓가락도 보고, 오, 들어가, 오, 야, 들어가니까 이제 한강 조망도 보이네. 밖에서는 한강 조망이 안 보였을 거 아니에요. 뭐 밖에서는 그 사람이 걸어다니는 거리에서는 파이코인 건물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한강 조망이 안 보이는데 들어가니까 뭐 한강 조망도 보인다든지, 들어가니까 오, 냉장고 열어보니까 오, 냉장고에 금덩어리가 다 있어? 이런 식으로. 무슨 뜻이냐면 실제적으로 오픈소스가 오픈되지 않았기 때문에 밖에서만 판단하는 거밖에 안 됐어요, 지금까지는. 파이코인 정확하게 감사도 안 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 들어가려면 감사도 통과해야 되거든요. 감사 자체도 받지도 않았어, 파이코인은. 왜 그러면 오픈소스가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받을 자격이 없었어요. 감사를 받으려면 오픈소스 공개해야 돼요. 근데 이번에 이제 오픈소스를 공개하게 되면은 파이코인의 낱낱다란 그 모든 게 다 까발려지게 되는 거거든요. 요 까발렸을 때, 파이코인의 내부 사항을 다 까발렸을 때, 예를 들어 이게 좋은 걸로 나왔다. 와, 파이코인 알고 보니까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었네. 야, 알고 보니까 굉장히 생태계적으로 거의 완벽한 코인이 나왔네.
예를 들어 실생활에 쓰는 코인은 아직 없어요. 전 세계 수만 2만 개의 코인이 있는데 실생활에 쓰는 코인은 아직 한 개도 없습니다. 물론 있긴 있죠. 뭐 비트도 있고 뭐 솔라나도 있고 저 실생활에 쓰는 코인 중에는 그나마 가장 자리 잡은 게 비트코인입니다. 우리 파이코인보다 실생활에 쓰는 코인은 비트코인이 훨씬 더 그 생태계가 더 많이 잡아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 파이코인이 더 많이 잡아졌을 생각하지만 비트코인이 생태계가 좀 더 넓습니다. P2P 거래는 그 다음에 솔라나고요. 우리 파이코인이 그 다음 주자는 정도 될 텐데 파이코인은 좋은 게 뭐냐면 너무 많은 유저들도 있고 많은 생태계가 확정되어 있지만 쓰는 거는 많이 안 쓰고 있어요. 생각보다 지금 알려진 건 전부 다 비트코인이 90% P2P가 돼요. 근데 그렇게 늦게 1시간 기다리는 P2P를 하는데 그걸 뭘합니까? 라이트 코인으로 연계돼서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인데 라이트 코인과 연계돼서 하는 거거든요. 어쨌든 생태계는 원래 비트코인이 좀 자리 잡고 있다. 어째 P2P는 비트코인이었으니까 이걸 넘어서는 게 누구였다? 우리 파이코인인데 아직도 실질적으로 잘 안 사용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에요. 생각보다는 이걸 우리들이 좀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오픈소스가 오픈되고 난 다음에, 오픈소스가 진짜 오픈되고 난 다음에 의외로 사람들 반응이 좋을 수가 있어요. 아니 실제적으로 파이코인이 이제 강남에 아파트 지었는데 아파트 지어갖고 밖에서만 구경하다가 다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 다 파이코인 집에 들어갈 수 있게 됐잖아요. 아직은 안 됐는데 이제 문을 개방하면 들어가서 보니까 너무 좋더라. 이 소문만 나면은 팍 올라갈 수 있어요. 와, 파이코인 집에 들어가니까 너무 좋더라. 이야, 한강도 보이고 막 숟가락도 다 금덩어리고 젓가락도 금이네. 냉장고 열어도 금덩어리밖에 없네. 이거 막 죽이는 죽이는 집이다. 이런 게 만약에 소문이 나게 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역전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파이코인은 좋은 상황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비트도 전고점을 뚫고 최고점 뚫었고 이더도 전고점과 최고점은 다 뚫었는데 그 다음에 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순환매매하기 위해서 1번, 2번 이제 대기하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야, 이제 리플 차례야. 이제 솔라나 차례야. 뭐 그 다음에 뭐 트럼프 차례야 하면서 순서를 다 기다리면서 그 펌핑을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파이코인 혼자서 지하실 내려가고 있어요. 지하실. 왜 그러냐면 특별한 뭔가 없어요. 맨날 나간 물량 풀려갖고 던지질 않나 맨날 쳐 팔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게 뭐냐면 바이낸스 상장되면 제일 좋겠지만 그게 썰로만 끝나고 만약 8월 15일 그냥 넘기게 된다면 실제로 갑자기 8월 15일 날 바이낸스 상장되면 좋겠지만 그거 말고 일단 그건 제껴놓고요. 그건 제껴놓고 실질적으로는 9월에 오픈소스가 정말 우리 쪽으로 호재로 진짜 발생하게 되면은 이거는 뭐 바이낸스 상장보다 더 크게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오픈소스 공개가 이 기점으로 파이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기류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실질적으로는 저 오픈소스 이야기는 거의 이제 확정적으로 이야기가 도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바이낸스 상장 이야기는 이제 썰밖에 안 되는 거고, 오픈소스는 거의 되는 것처럼 좀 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픈소스 때 많이 기대를 해봐야 된다. 오픈소스 때 우리 파이코인이 많이 올라갈 수 있고, 그러면은 이제 가치평가가 굉장히 저하되어 있으니까 이때 우리가 많이 모집하고 사고 해야 된다. 제가 이제 3,000개 가지고 있지만 그 전까지 한 5,000개까지 모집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최고점 뚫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전고점, 최고점 다 뚫었습니다. 비트코인이 12만 3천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세상에 놓은 이후로 가장 높은 값이 형성됐다는 뜻이죠. 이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도 4,897달러가 이더의 전고점, 최고점이었지만 이것도 뚫었습니다. 이것도 뚫었기 때문에 비트, 이더 다 뚫었습니다. 전고점, 최고점 다 뚫었습니다. 넘버 1, 2 코인이 전부 다 뚫었습니다. 정말 이 다음에 3, 4, 5, 6위부터 순환매매가 들어가는데 파이코인 혼자서만 내려갈 수 없습니다. 우리도 좋은 호재로 해서 디딤돌이 되는 큰 호재로 해서 올라가기를 바랍니다. 그 디딤돌 내용이 뭐냐면 오픈소스 공개 때 굉장히 큰 호재가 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강남의 아파트 산 파이코인 건물만 보지 말고 막상 들어가서 파이코인 소스 코드를 소스가 오픈된 걸 오픈소스가 뜨고 파이코인 집에 들어가 보니까 강남의 파이코인 아파트 집에 들어가 보니까 집이 너무 좋더라. 이게 너무 많은 사람 알려지기 시작하면 그 폼으로 시작해서 파이코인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많이 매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